안녕하세요, 뱀입니다. 음, 오늘 영상은 드디어 빅뱅 리턴즈가 메월드 Next 신규 선정에 당첨돼서 그 소식을 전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립니다. 자, 바로 메월드 공지 확인하겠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메이플스토리 월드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속에 새롭게 선정된 메월드 Next 월드를 소개해드립니다. 메이플스토리 월드에서는 월드의 꾸준한 성장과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다양한 크리에이터 지원 혜택 중 하나인 메월드 넥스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드의 성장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새롭게 선정된 월드의 많은 성원 바라며 상시로 참여 크리에이터를 모집하고 있는 메월드 Next 프로그램에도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신규 선정 월드 및 메월드 Next 프로그램 지원 방법 등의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이제 떴어요. 이렇게 구월 일일 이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가을이죠. 첫 가을. 첫 가을에 예, 빅뱅 리턴즈가 이렇게 선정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메이플 월드 넥스트가 선정됐을 때 효과를 한번 볼까요? 음, 성장 가능성을 가진 월드가 꾸준히 개발될 수 있도록 경제적 지원을 포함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여 다양한 월드에 발굴하고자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크리에이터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본인이 제작하고 있는 월드의 성장력을 믿는 크리에이터 분이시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니 바로 도전해보세요. 뭐 이러면서 있거든요. 이제 뭐 메월드 참여 조건, 혜택 등 이렇게 관련된 상세한 내용도 이제 볼 수가 있어서 이것도 한번 클릭해 볼게요. 보시면 일 인 개발 지원금 최대 연 삼천오백 뭐 이렇게 지원을 한다고 하는 것 같고, 오, 보자. 있네, 여기 지원 혜택. 네. 이게 아마 그걸 겁니다. 매월 오백만 원씩 정도에 그렇게 꾸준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인 것 같고, <clears throat> 지원금이 들어오죠. 개발 지원금이. 그리고 마케팅 전용 카테고리와 인증 배지, 넥슨 마케팅 채널 지원 기회 제공. 이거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보통 우리가 저 같은 경우도 메이플랜드를 잠깐 하거나 이럴 때 그 다른 게임 이제 넥스트 선정이 돼가지고 그 인게임 화면에 이렇게 알림이 뜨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 뭐 낮 열두 시, 뭐 오후 여섯 시, 뭐 밤 아홉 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음, 사람들이 좀 몰리는 시간대에 이 메이플월드 내 각 게임 화면에 이게 뜹니다. 홍보가. 알림 홍보가 떠요. 뭐 빅뱅 리턴즈 뭐뭐뭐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알람이 뜰 거예요 아마. 이것만으로도 일단 충분히 홍보 효과는 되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 메월드 이제 공식 화면에서도 이렇게 아마 뜰 거고 되게 여러 가지가 좋죠. 개발비도 나오고 홍보 효과도 이제 주어지고 이제 기존보다 서버에 유입되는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로 예상되고 좀 기대가 되죠. 음. 또 이제 개발 중 직면한 어려움과 뭐 이런 것들도 다 뭐 섹션 기회 제공 이런 것도 있고, 아, 정말 잘 됐네요. 끝까지 남아서 이제 또 빅뱅 리턴즈를 즐기시던 유저분들한테 진짜 상당한 희소식이다. 예. 라고 이제 내용을 전하고자 영상을 찍었습니다. 아직까지 이 메이플월드 안에 있는 이 빅뱅 리턴즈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 같은 경우도 네, 메이플월드 안에 있는 이제 알피지는 많이 해봤거든요. 메이플랜드도 하고 아르테일도 하고 로나월드도 하고, 뭐 지금은 망했지만 이제 뭐 메이플 어게인 등등 이런 것들 다 해봤는데, 음, 솔직히 재미 면에서는 빅뱅 리턴즈가 가장 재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냥, 일단 사냥이 지루하지가 않고, 네, 레벨업도 적당히 빠르면서 뭔가 이제 앞으로 나올 그 컨텐츠들이 되게 기대가 돼요. 이게 옛날 메이플에서도 그랬지만, 음, 빅뱅 메이플 버전이 진짜 컨텐츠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메이플은 어느 정도 한계가 있죠. 한계가 있는데 그로 인해서 좀 패치가 많이 느리, 느리기도 하고 메이플랜드 같은 경우는. 근데 이 빅뱅 리턴즈 같은 경우는 굳이 그거를 느리게 조율할 필요가 없죠. 애초에 컨텐츠가 많기 때문에 신규 직업도 다양하고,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서버다 라고 좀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영상 또 하나 올리는데 다들 뭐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예. 아, 이 빅뱅 리턴즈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음, 뭐 그냥 네이버나 뭐 이런 데서 이제 메이플 스토리 월드를 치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올 겁니다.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 그럼 여기서 이제, 음, 이렇게 내려서 이제 빅뱅 리턴즈를 찾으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을 하셔도 돼요. 빅뱅 리턴즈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오니까, 그럼 이제 월드 플레이를 누르시면은 처음 하시는 분들이 다운을 먼저 진행할 겁니다. 다운로드를 진행하고, 이제 본인 넥슨 아이디가 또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넥슨 아이디를 통해서 로그인해서 게임을 즐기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도 이제 뭐 회원, 회원 가입을 통해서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되니까. 네. 또 이제 서버 디스코드도 있어요. 이렇게 누르시면은 밑에, 어, 빅뱅 리턴즈 디스코드가 있, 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들어가시면은, 네, 들어가셔가지고, 네, 이렇게 뭐 서버에 대한 이제 공지사항들이나 뭐 게임 정책, 업데이트 기록, 뭐 아이템 정보 뭐 등등 다양하게 다 있거든요. 또 테스피아 서버도 있습니다. 이제 본 서버에 적용하기 전에 테스피아 서버에서 이제 다음 패치를 미리 테스트할 수 있는 이 테스피아 서버도 꾸준히 또 운영 중이고, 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길드 모집, 뭐 파티 구인, 뭐 구매, 판매 이런 것도 있고요. 네, 뭐 직업별 이제 토론 이런 할 수 있는 좀 게시판도 있고 다양합니다. 음. 또 거래 사이트도 있습니다, 여러분. 거래 사이트도 이제 빅리지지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뭐 구글에다가 빅리지지 치면 나와요, 사이트가. 이게 부엉이 표시가 되어 있는 빅리지지 사이트. 여기서 이제 메이플랜드에 있는 그 메렌지지처럼 똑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 뭐 나는 뭐 스킬 트리나 이런 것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디스코드에서도 뭐 이제 뭐 사람들이랑 자유 채팅해서 얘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직업 게시판 이런 데 들어가서 뭐 정보를 공유하셔도 되고, 난 그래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스트리머 분들도 있어요. 스트리머 분들도 있으니까 뭐 수 플랫폼이나 뭐 유튜브 뭐 등등 다 다양하게 있으니까 거기서도 이제 검색을 하셔가지고 뭐 방송인들을 통해서 질문을 해가지고 정보 수집을 하셔도 좋고요. 뭐 그런 식으로 게임을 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아예 모르는 상태보다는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어떻게 보면 귀찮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게임을 좀 더 알고 시작하면 좋으니까, 네, 뭐 이런 식으로 좀 찾아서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